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
사랑아, 뭐해?
아, 다른 나라들이 쓰레기 무단투기에 대해서 어떻게 벌을 주는지 보고 있었어.
어, 궁금하다. 어떤 처벌들이 있는데?
나라마다 차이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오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해. 그런데 싱가포르는 삼십만 원 정도의 벌금을 낸대. 진짜 대단한 것은 일본인데 최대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을 낼 수도 있대.
와, 엄청나구나. 나라마다 다른 법을 적용을 하니까 그 나라의 법을 잘 아는 게 중요하겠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아는 것만큼이나 약속된 법을 따르는 국민의 역할도 중요하지.
아, 그렇겠네요. 법이 있지만 지키지 않는다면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겠어요.
궁금한 게 생겼어요. 우리가 사는 곳은 대한민국이지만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 법을 잘 지키면서 살고 있는 걸까요?
믿음이가 궁금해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볼까? 아담아, 하와야, 에덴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네, 하나님.
하와야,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아니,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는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걸 먹으면 죽을지도 모른다고 하셨어.
에? 무슨 소리? 절대 죽지 않아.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될까봐 못 먹게 하는 거야.
아, 정말? 근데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지금 보니 저 나무 열매가 엄청 탐스러워 보이긴 하네. 저걸 먹으면 정말 하나님처럼 되는 걸까? 어...
어쩜 좋아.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어.
아, 하와가 아담에게까지 주면서 먹게 했어. 아담과 하와 모두 하나님이 말씀하신 에덴 동산의 법을 어겼어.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동산 나무 사이에 꼭꼭 숨었습니다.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네, 사실 저는 마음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는 여자가 열매를 주어서 먹었습니다.
아, 참나. 아담 되게 치사하네. 하와 핑계를 대고 있네.
워워, 너무 화내지 말고. 하와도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뱀이 자신을 꾀었다고 변명하며 또다시 죄를 짓고 말았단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기 전에는 사랑하고 배려하는 모습만 보이며 아름답게 느껴지던 에덴이 지금은 뭔가 혼란스러운 에덴 동산으로 바뀐 것 같아요.
불법을 저지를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사람의 지, 정, 의가 깨어졌기 때문이란다. 하나님을 향한 지식이 왜곡되고 하나님을 향한 잘못된 감정이 들어오게 되자 하나님을 피해 숨는 비정상적인 반응들을 하게 된 거지.
에이멘. 오늘의 성경 이야기를 듣는데 사실 아담과 하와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
사실 저도 하나님의 법을 알고 있으면서도 지은 죄들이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렇구나. 사랑이가 지금 깨닫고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사람들 마음에 양심이라는 것을 새겨주시고 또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인 성경이라는 특별한 법을 우리 손에 주셨단다.
아, 양심과 성경. 우리 마음에 있는 양심과 우리 손에 주어진 성경 말씀이 있으니 아무도 하나님의 법을 몰랐다고 변명할 수 없겠네요.
그렇지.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불법을 행하고 있는 죄인들이지.
처음엔 양심에 찔리기도 했지만 남들도 다 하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 끊어내지 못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죄인 건 알지만 괜찮겠지 하고 죄를 가볍게 넘기는 것들도 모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보며 나아가야겠어요.
매일 죄로부터 조금씩 멀어지고 말씀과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나님의 빛나는 너희들이 되기를 응원할게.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법을 모르고 있었다. 이 문장이 맞으면 O, 틀리면 X 해주세요.
정답은 X입니다. 교리에서 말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일 번 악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다. 이 번 내 마음의 법을 어기는 것이다. 삼 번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다. 사 번 죄는 하나님의 법 그 자체이다. 정답은 삼 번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다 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